할렐루야. 오늘은 출애굽기 5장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드디어 모세와 아론이 애굽의 지도자 애굽 왕 바로 앞에 섭니다. 그런데 그들이 바로 앞에 섰을 때 현실의 어려움을 직시하게 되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어달라라고 요구하지만 그것을 바로가 들어줄 리가 없죠. 그러면서 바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2절 말씀이에요. 바로가 가로되 여호와가 누구관대 라고 말합니다. 여호와가 누구관대 내가 그 말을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도 보내지 아니하리라. 자, 여러분, 이것이 현실입니다. 하나님 믿는 우리에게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시고 우리 삶을 인도하시는 우리 삶의 전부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분이지만 하나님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는 여호와는 누구관대일 수밖에 없는 그런 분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앞으로 살아가면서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세상의 그런 반기독교적인 흐름에 휩쓸리지 않을 것입니다. 여호와는 누구관대 라고 말하는 세상 앞에서 여호와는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다, 우리의 구원자이시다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는 확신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것이죠. 여기서 바로의 비극이 무엇일까요? 바로의 비극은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여러분, 그것이 바로의 비극이었습니다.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는 것. 여기서 성경에서 말하는 히브리어에서 나오는 알다라는 말은 야다라는 단어인데요. 그 히브리어의 야다라는 단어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그런 객관적인 지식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인격적인 경험, 인격적인 앎, 그런 것을 의미하죠. 하나님과 그런 인격적인 교제가 전혀 없는 바로가 이런 반응을 보이는 건 당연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가지고 있는 축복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단순한 앎이 아니라 말씀 가운데 위로해 주시는 그런 앎, 내 기도 가운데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게 응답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을 앎, 하나님과 나만이 알고 있는 서로에 대한 깊은 그런 교제, 그런 것이 여호와를 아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호와 하나님을 애써 알고자, 힘써 알고자 노력하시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바로에게 모세와 아론이 이런 요청을 하자 바로가 나름대로 화가 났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 오히려 더 괴롭힙니다. 7절을 보니까요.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 소형의 짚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로 가서 스스로 줍게 하라. 이전보다 더 까다롭게 일을 시킨 겁니다. 그리고 독촉합니다. 13절에 보니까 간역자들이 그들을 독촉하여 가로되 너희는 짚이 있을 때와 같이 당일 일을 당일에 마치라. 그러면서 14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의 패장들을 때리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도 리더를 세웠던 것 같습니다. 그들을 불러다가 독촉하고 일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으니까 그들을 때립니다. 그러니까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았겠죠. 보다 못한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가 바로를 찾아옵니다. 찾아와서 지금 너무 힘드니까 일을 좀 늦춰달라, 낮춰달라 요청을 하지만 바로가 들어줄 리가 없죠. 그러면서 바로 궁에서 나오는데 마침 그때 모세와 아론을 만납니다. 그때 그들의 반응을 보면 얼마나 안타까운 모습을 삶을 살고 있는지가 보여집니다. 20절과 21절에요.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선 것을 만나, 하필 딱 그때 만나죠. 그리고 21절에 그들에게 이르되, 여기서 그들에게 이른다는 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말하는 겁니다. 너희가 우리로 바로의 눈과 신하의 눈에 미운 물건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너희 때문에 우리가 더 힘들어졌다. 그런 하소연인 것이죠. 여호와는 너희를 감찰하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마치 지금 본인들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고 있고 모세와 아론이 그렇지 않은, 오히려 더 원치 않는 길로 인도하는 것 같다라는 그런 뉘앙스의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너무나 안타깝지 않습니까? 바로의 눈, 그 신하의 눈에 미운 물건이 되게 했다라고 말합니다. 바로의 눈과 애굽 사람의 눈은 의식하면서 하나님이 정말 뭘 원하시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와 아론은 지금 하나님이 보낸 사람들입니다. 지금 당장 본인들이 힘들고 손해보는 것 같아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눈을 감고 있고 귀를 감고 있는 것이죠. 닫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도 있는 실수가 아닐까요? 정말 우리가 무엇에 눈을 떠야 할지 도전을 받습니다.
자, 이러한 불평은 출애굽에서도 광야 40년 내내 지속되죠. 정말 영적인 축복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 자, 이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모세와 아론이 무엇을 바로에게 요구했는지 몰랐겠습니까? 모세와 아론이 요구한 것이야말로 정말 영적인 자유인의 요구입니다. 예배를 드리게 해달라. 그리고 이스라엘의 자유를 달라. 그거 아닙니까? 그러한 영적인 명분을 뒤로 한 채 지금 당장의 불편 때문에 그것을 외면하고 있는 것이죠. 마치 이삭의 아들 에서가 당장의 배고픔 때문에 장자의 축복권을 야곱에게 팥죽 한 그릇에 팔았던 그런 실수와 똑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정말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이며 어디에 마음을 쏟아야 할까요? 정말 내가 관심 갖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사람의 시선과 사람의 안목과 사람들의 평가에 내 마음이 더 쏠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지금 당장은 조금 불편해도 하나님 믿는 삶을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쏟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바라보아야 할 것은 영원한 삶이고 영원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영적인 자유인의 삶, 세상의 사람들의 눈에 얽매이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오히려 영적인 자유인의 삶을 사는 그런 세상의 기쁨을 초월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믿음 백성들에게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